줘야 돼요. 자, 2만 안 계세요, 2만. 자, 2만. 자, 2만. 만. 만, 만, 만. 자, 15,000. 15,000, 15,000, 15,000, 2만. 어차피 2만 나와야 돼요. 자, 2만. 자, 2만. 자, 2. 아이고, 나 모르겠다. 이렇게 할 바에는, 자, 한 점 빨리 생각하세요. 예? 자, 두 점. 내가 오다가 땅에서 키아 깠어요. 그래서 내가 싸게 든 겁니다. 예? 자, 3개. 자, 4개.
작물이구만.
예, 말 그대로 작물이에요, 작물. 자, 이것이 15,000 여러 번 나왔죠.
땅에서 캐갖고 와서 작물이야.
자, 2만 계세요, 2만. 자, 2만. 얼마요? 그래도 우리 요사님이 제일 좋은.
양진가요?
자, 첫째 거 5만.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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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자, 6만. 자, 6만, 6만. 이래도 날 3개, 날 3개. 자, 7만. 누가 빨리 10만 해버려, 그냥. 10만 누가 빨리 해보라고, 그냥. 감사합니다, 낙차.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진행되어 버려야지.
얼마? 10?
10. 잘 사신 물건입니다, 이 물건. 지금 제가 이렇게 내서 그러죠. 자, 이렇게 해서 누가 6만 하실 분. 예, 6만 이모, 낙차.
골동품이래.
자, 이거 두 점에서. 예, 다 정리됐죠?
아이고, 요거까지 같이 올려보라.
예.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아, 요거까지 같이 올려보라 그냥.
아니. 왜 그러냐면, 다 됐죠? 아, 거기까지 있는 거야, 보세요, 나도. 자, 찬스입니다, 찬스. 자, 이거 두 개에서. 자, 이쪽 뒷부분은 잘렸습니다. 그거 감안하고 제가 싸게 드릴게요. 그게 목대는 좋고, 올해 1년만 싹 받으세요, 1년만. 그럼 내년부터서는 나무가 될 소재들이에요. 자, 누가 빨리 100만 원씩 빨리 100만. 자, 두 개. 100만. 자, 두 점 5만 계세요, 5만. 5만, 5만. 자, 8만. 목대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8만, 10만. 자, 10. 자, 10만. 자, 10만. 지금 꽃이 다 와가지고요. 이 정도 물건이면 다른 사람이 아, 이거 하나에 15만원씩 달라고 그래요. 자, 이것도 올해만 꼭 보시고 관리만 잘 하시면 또 장래성도 있고요. 목대가 기본이 되니까. 자, 8만, 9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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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안 계십니까? 9? 9. 9만. 어디선가 나올 것 같은데, 느낌상. 아니, 잠깐만, 8만 하셨죠? 8만 안 하셨는가요? 8만 어디세요, 근데? 예. 아, 예.
도진에.
아니, 돈도 많구만. 아, 좀 더 쉬면 안 될까요? 8, 9만 원에. 감사합니다. 낙차.
경매단님, 아까 그 4개짜리 10이에요.
예. 6만, 10, 10만, 10.
10? 7이라고 7.
아, 10만.
이게 말 다시 해줘요. 이게 빠르게 10만 있으면 한다고 했는데 빠르게 10이라고 그래. 7이 아니고.
음.
응.
더 이제 말씀.
자, 이 철쭉은 성이입니다. 성이.
아니요.
아, 대배인가?
금액 중요하니 말을 해주셔요.
아.
자, 이거 9만 원. 9만.
그래갖고 얼마 받았다고?
7만 원.
7만. 아, 그거 아까 4개 10만입니다. 10만. 예, 예, 10만.
다른 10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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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4개.
이게 빠른 10만이라고 했는데 7을 그냥
예. 그 4개에 10만이면, 예, 그냥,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이렇게 또 철쭉은 이렇게 다 사리가 빠졌습니다. 사리가. 예. 자, 팔강구로로 자, 건강하고요. 꽃도 많이 올랐습니다. 자, 자사불에다가 5만 계세요, 5만. 자, 5만.
말을
5만. 아, 이것을 올리지 말고 그냥 내가 이 앞전에 소사한 거 있죠. 그거 했으니까 내가 인사를 분명히 해야 되니까. 그러죠? 예, 자, 하나 봐서 보세요. 아니야, 진짜 하나 보세요. 내가 이따 멀리서 오시고 내가 약속은 약속이니까 소사 그거 내가 잘못 모시겠어. 예, 하나 또 내가, 예, 그거 50만짜리입니다. 예. 올리세요, 올려. 올리세요.
아니, 신발이 벗어져 버려.
아, 신발이 그럼 또 가격 안 나오게 생겼다 이거.
왜 신발이 왜?
자, 목대 소사 이거 보십시오. 아니, 소사니까. 자, 철쭉. 아, 이거. 자, 이렇게 뽑혀요. 이렇게 뽑혀요. 자, 이렇게. 자, 분해서 한 거라 죽지도 않습니다. 예. 꽃이 이렇게 많이 개화가 됐어요. 아직까지, 예, 한 70% 정도 미개화 상태고요. 자, 목대 좋죠. 자, 이건 또 가격에 있는 거예요. 10만 계세요. 10만. 자, 10만. 자, 10. 10. 자, 20 갑니다. 20. 자, 20만. 자, 20만. 제가 나무 안 될 철쭉들은 내가 싸게 다 팔았어요. 이것은 나무 될 거니까 좀 줘요, 좀. 20 안 계세요, 20. 자, 20만. 자, 20만. 자, 20만. 자, 20. 아, 20. 그냥 이것도 그냥 자, 낙찰입니다, 그냥. 그래서. 아, 그거 이제 나중에. 아니, 나중에. 자, 앞에 거 마저 빼주고 내가 너무하면. 자, 이거 누릅. 자, 항피 누릅 아시죠? 항피 누릅. 아, 흰띠 누릅이라고. 자, 주위에가 이게 하얀 띠가 생겼어요. 어이구, 해놓으셨습니까? 예. 자, 이것도 제가 인사로 드리겠습니다. 자, 만 계세요, 만. 자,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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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자, 2만. 자, 2만. 누릅나무. 자, 2만 안 계세요, 2만. 자, 2만. 제가 되도록이면 유찰 안 시키려고 그러니까요. 5만이요? 아, 15,000.
꺾는다고 꺾어.
자, 15,000, 2만. 자, 2만. 우리 저 장군 사장님 저쪽으로 하셔서. 예, 감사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회원들 계시고 그러면 안 되니까. 자, 2만 안 계시죠? 자, 2만 원 안 계시죠? 자, 이제 다 내려놔 보라.
삼촌이 못 쳐다봐.
그거 안 돼요?
예? 예, 내가 이거, 아니, 들고 다니기 편하니까 내가 갖고 들고 다니려고.
아이, 나 집행이 하려고 그러는데.
자, 내려놔보라.
요건 여수로 해가지고 15,000원 적어놓으면 돼.
아니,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자, 우리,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자, 이제 올리세요.
형님,
자, 우리.
하지마.
자, 다손사님도 유튜브 보셔 아시겠지만은 또 시원시원하게 주십니다.
나도
예, 직접 또, 어디지? 순천에서 농장도 이렇게 하세요. 농장도 하시니까 손만 잘 드세요.
25분, 25분, 25분이요.
자, 아까 제 물건이라 여러분들 그냥 인사를 한 거고, 또 이분은 또 이름 나름대로 농장을 하시니까 가격대가 또 틀릴 수가 있습니다. 왜 같은 물건을 그렇게 여기는 비싸고 저거는 싸냐 할 수는 분명히 소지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제가 또 이렇게 멀리서 오신 분도 계시고 또 이렇게 대구에서 오신 분도 계셔요. 자, 5개입니다. 5점. 다 집에다가 자, 이렇게 빈 공간이 있으면 저 심어 놓으시고, 또 이런 물건들이 앞으로 네, 많은 세월이 지나면 또 돈이 됩니다.
25분이니까, 끝이니까,
5점 3만 하실 분. 자, 3만. 자, 3, 자, 일괄로 가는 겁니다.
50분, 50분에 3만 하고, 55분에 2번.
3만. 예. 자꾸 말씀드리면 이게 비싼 거예요. 요즘 잘 안 나옵니다, 이게. 예, 이거 비밀품인가? 아, 이것은 안 된다 그래, 또. 자, 4만 계세요, 4만. 자, 하나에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 자, 세상에 싸도 이런 싸게 살 수는 없는 거예요. 자, 4만. 4만. 자, 이건 얼마 4만씩 된가요? 4만씩 돼요, 사장님? 4만씩.
헤이!
아니, 4만씩 돼요? 4만씩? 안, 5만원씩. 자, 5만원만 해달라네, 5만원만. 6만원 해야 돼. 자, 감사합니다. 5만 낙찰. 나. 회장님 그거 잘못 사신 것 같네. 이놈이 더 좋네. 꽃이 더 화려하고. 이것도 5만. 감사합니다. 자, 바로 갖다 드리고.
동가동님?